여러분은 거짓말을 얼마나 자주 하시나요? 살다 보면 일부러 혹은 피치 못하게 크고 작은 거짓말들을 하곤 하는데요. 하지만 절대 무슨 일이 있어도 거짓말을 하면 안 되는 장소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 오늘 소개할 SCP-2128입니다. 2128은 돌로 만들어진 아치형의 화덕으로 양쪽으로 나 있는 1m 크기의 입구로 들어가면 약 3m 정도 되는 내부 공간을 가지고 있는, 겉으로 보기엔 뭐 그닥 특별할 게 없어 보이는 화덕인데요. 실제로 벽돌로 막혀있던 2128을 처음 발견했을 당시에도 박사들은 2128이 SCP라는 사실을 눈치채지 못했답니다. 하지만 2128과 함께 발견된 불의 필사본이라는 제목의 양피지 두루마리에는 2128의 정체에 대한 충격적인 설명이 적혀 있었으니, 두루마리에 따르면 2128은 서기 9세기 후반, 현재는 완전히 사라진 것으로 알려진 몰레크 숭배 집단 철심장 단원들에 의해 만들어진 처형장치인 거짓말쟁이의 요람이었는데요. 2128의 변칙성은 아주 단순하고도 위력적인데, 거짓말쟁이의 요람이라는 이름처럼 거짓말쟁이들을 잠재워버린답니다. 그것도 영원히 말이죠. 인간이 2128 안에 몸을 완전히 넣은 채로 어떤 말을 할 경우 그 말이 참이라면 아무런 일도 발생하지 않지만, 만약 거짓이라면 즉시 대상은 완전하게 불타 사라지게 된답니다. 원리는 알 수 없지만 2128에게는 거짓말을 판별하고 응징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인데요. 기록에 따르면 서기 1121년까지만 해도 2128은 실제로 거짓말을 판별하고 응징하기 위해 사용된 것으로 보이며, 철심장이 몰락하면서 2128 역시 폐쇄되어 오랜 시간 사용되지 않은 것으로 보였는데요. 다만 이 때문인지 2128은 변칙성에 약간의 결함이 생긴 것으로 보이는데, 대상이 말하는 의도나 사전 지식 따위는 고려되지 않은 채 오로지 사실만을 기준으로 참인지 거짓인지를 가려내고 처벌한답니다. 가령 2128은 모든 것을 안다라는 말은 거짓으로 판별하지만, 거짓말쟁이의 요람은 모든 것을 안다라는 말은 참으로 판별하는데, 이는 말하는 대상이 2128을 거짓말쟁이의 요람인 것으로 분명히 인식하고 있음에도 그와 상관없이 자신을 정확한 명칭으로 부르지 않아 거짓으로 판별한 것인데요. 또한 거짓말쟁이의 요람은 내가 알고 싶은 모든 것을 알려줄 것이다 라는 말은 참으로 판별하지만, 거짓말쟁이의 요람은 재단이 알고 싶은 모든 것을 알려줄 것이다 라는 말은 거짓으로 판별하는 것처럼 정확한 명칭을 사용하지 않거나 정확한 대상을 지정하지 않는 등 문장에 조금이라도 허점이 있다면 거짓으로 판별하는 것이랍니다.
현재까지의 실험 결과 2128은 재단의 고급 기밀 사항 같은 세상에 알려지지 않은 정보까지도 참 거짓을 가려낼 수 있는 정보력을 가진 것으로 밝혀졌으며 판단 정확도 역시 상당히 뛰어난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물론 새어나갔을 리가 없는 정보들을 어떻게 알고 있는 것인지는 알 수 없으며 이 때문에 절대적인 존재의 힘이 개입되었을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있다고 하네요. 재단은 현재 2128을 안전등급으로 지정, 2128이 있는 위치에 아예 격리기지 하나를 건설해 격리 중인데요. 한자리에 고정되어 있는 장소형 SCP이다 보니 격리 자체는 전혀 까다로울 것이 없지만 2128은 재단 내에서도 가장 많은 D계급 인원들이 사용되는 SCP 중 하나인데 그 이유는 바로 37- 스파라푸칠레 절차 때문. 박사들은 엄청난 정보력과 높은 정확도를 자랑하는 2128의 변칙성을 높게 평가하며 단순히 격리만 하는 것이 아니라 2128을 다양한 정보에 대한 진실을 가려내는 데 활용하기로 결정하는데요. D계급 한 명을 2128 속으로 들어가게 한 다음 재단에게 필요한 정보들, 가령 재단이 격리 중인 SCP에 의해 세계 멸망이 일어날지, 그리고 그 SCP는 어떤 기지에 있는지 등등을 말하게 함으로써 만약 D계급이 멀쩡히 남아있다면 진실로 기록, 제거되었다면 거짓으로 기록해 평범한 방법으로는 알아내기 힘든 정보들을 알아내는 것이랍니다. 물론 몇몇 박사들은 2128의 정보력을 무조건 믿는 것은 위험하며 잘못하면 한 개의 정보를 알아내기 위해 수백 명의 D계급을 다소 허무하게 소모하게 되는 단순 무식한 방법이라 비판하기도 했지만 그러기에는 너무나도 효과가 좋았는데요. 실제로 박사들은 이 방법을 이용해 SCP의 격리 실패가 발생하는 날짜와 장소를 알아냈고 무려 4번의 XK급 세계 멸망 시나리오를 성공적으로 막아낼 수 있었답니다. 이렇다 보니 37- 스파라부칠레 절차는 현재도 꾸준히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 이를 위해 매일 3명의 D계급들을 2128의 격리기지에 대기시키며 O5가 지시한 정보들의 진실 여부를 가려내기 위한 실험이 진행된답니다. 또한 박사들은 2128의 추가적인 능력을 알아내기 위한 실험도 함께 진행 중인데 역설적인 말을 했을 때 2128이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알아보기 위해 D계급에게 거짓말쟁이의 요람은 지금 당장 나를 불태울 것이다 라는 말을 하게 한 박사들. 이는 분명 거짓을 말했을 때만 불태우는 2128의 특성에 어긋나는 거짓 문장이었지만 그로 인해 128이 D계급을 불태우는 순간 또 진실이 되어버리는 역설적인 문장이었는데요. 이에 2128은 현재까지와는 달리 대상의 정신을 조작하거나 물리적인 타격을 가하는 방법으로 대상을 제거해버렸답니다.
즉, 2128은 거짓말을 한 사람을 단순히 불태워 제거하는 것만이 아닌 어떤 형태로든 제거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밝혀진 것인데요. 이 외에도 2128이 마치 자아를 가지고 있는 듯한 상황이 포착되기도 하면서 2128의 비밀을 밝혀내기 위해 현재도 수많은 D계급들이 2128 속으로 들어가고 있다고 하네요. 지금까지 절대로 거짓말을 하면 안 되는 장소 SCP-2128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과연 2128의 진짜 정체는 무엇일까요? 또한 2128을 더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2128에 대한 여러분들의 재미난 추측과 상상력을 댓글을 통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많은 댓글 남겨주시길 바라면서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죠. 안녕!